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미추홀구 선관위인데요.
아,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네, 예, 전화 주셨다고 하셔서요.
아, 우리, 누구죠? 이회정, 예, 예.
네,
아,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그, 저거 얘기했죠.
네.
그때, 기억나시나요? 그때 그, 개표 집계 상황표가 뭔지를 이제, 음? 거기에 대해서 정의가 뭔지, 아, 찾아보고 연락 주기로 하셨잖아요.
그때 제공, 제공 가능 여부요?
아니, 아니, 개표 집계 상황표라고 있는데, 개표 집계 상황표가 있고, 우리 개표 상황표가 있는데, 그 개표 집계 상황표에 대해서 중앙선관위가 이제 개표 집계 상황표는 뭐다라는 거를 이제 알고 있는 거죠.
네, 네.
일반인들은 잘 모르니까.
아, 개표 집계 상황표는 그냥 말 그대로 그 개표 상황표를 전산, 그 컴퓨터에 입력해서 나오는 출력물을 개표 집계 상황표라고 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얘기고, 우리 문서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문서로.
문서요?
예.
문서로 돼 있다는 게, 어-
방금 말씀하신, 예, 방금 말씀하신 것도 맞는데, 예, 제가, 음, 그래가지고 하도 연락이 안 와가지고, 제가, 그, 뭐야, 제가 알아, 제 개인적으로 또 다른 데도 알아봐가지고, 알아냈, 그, 개표 집계 상황표가, 아, 잠깐만요.
네, 네,
공직선거, 아, 사, 저, 어, 공직선거 사무 절차 편람에는 전산시 후보자 간 득표수가 바뀌어 입력되지 않도록 하고, 입력자는 개표 집계 상황표를 출력하여 개표 상황표의 내용과 대조 확인한 후 전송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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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출력, 이게 지금 사실은 이게 지금 이 내용은 뭐냐면은, 자, 개표 상황표를 이제 그 선관위원장이 공표를 하면은 이게 바구니에 담겨가지고 보고석에 개표 사무원한테 전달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분이 개표 상황표를 가지고 입력을 하는 거예요, 수기로.
예,
그죠?
네, 네,
예, 입력을 한 뒤에 이 전산 입력이 후보자 간, 그다음 정당 간, 이게 득표수가 바뀌어서 입력되지 않도록 입력자는, 그죠? 개표 집계 상황표를 여기 반드시 뭐 이런 건 없죠. 법적으로는 뭐 없는 거지만 이거는 사실상 이 국회에서 이 절차 굉장히 중요한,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네, 네,
내가 처음에는 내가 몰랐는데 이걸 알아야 전산 입력한 거를 이 출력하는 거는 왜 출력하냐면은 전산 입력만 해가지고는 우리 뭐, 자, 일반 전산 입력하면 그게 그대로 간다고는 하지만은 이 출력을 해가지고 이게 제대로 이게 그 입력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요 설명대로예요.
네,
이 요, 개표 집계 상황표를 출력해서 개표 상황표의 내용과 그다음에 그 모니터를 보는 거죠, 그죠? 그 컴퓨터로.
네.
그래서 대조 확인한 후 확인한 후에 이상이 없을 때 이제 전송을 하게끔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로.
예. 예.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저 공직선거법에 이게 없는 거예요. 없죠.
예. 예.
이게 편람에만 있는 거야. 근데 이, 이렇게 중요한 거를 저는 미처 몰랐는데 이게 지금 사실 이게 지금 제가 기사 쓰는 이제 요지가 뭐냐면은 아 이렇게 굉장히 개표 집계 상황표 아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지금 일반인들 잘 몰라요.
예. 예.
그리고 선관위 직원들도 <laughs> 제가 전화 이렇게 해보니까 그 이 개표 집계 상황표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선관위 직원 중에도.
음, 음.
그래가지고 어쨌거나 이 중요한 거는 이 밑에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득표자 수, 득표수가 잘못 입력되지 않도록 반드시 입력하는 사람하고 또 확인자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럼 확인은 누가 하느냐? 그랬더니 직원이 하지, 이거는 확인은요, 당연히. 그죠?
네.
그래가지고 별도로 지정해가지고 교차하여 재확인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게요.
예.
이게 지금 편람에만 있지, 공직선거법에 이게 이 중요한 내용이 빠져 있는 거예요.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제 기사를 쓰게 되면 <laughs> 이게 이제 쓰겠죠. 이, 이와 관련된 거를. 그죠? 그러니까 이 개표 집계 상황표를 출력해가지고 이런 아까 읽어드린 그대로 이제 중요한 그 전산, 전산 집계 아닙니까?
네.
그죠? 이, 예, 중앙선관위에 보고되는 거.
그쵸.
그걸 이제 확인하는 절차라는 것이 이제 개표 집계 상황표로 해가지고 그거를 우리 개표 참관인들이 개표 상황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개표 집계 상황표도 여기 이제 참관에 포함이 돼야 되는 거죠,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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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죠?
예.
그래야, 그러니까 개표 상황표 붙이지만, 그래야 이 오류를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예.
거기서 선제적으로.
예. 예.
그 사후가 아니라 거기서 문제점을 이, 이 집계 상황표를 봄으로써 사, 미연에 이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laughs> 거더라고요, 이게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전소, 그러니까 개표 상황표는 그거는 그 숫자로 다 해가지고 이제 보이는 거, 그죠?
네.
어떻게 보면 오프라인으로 이제 하는 거고, 개표 집계 상황표는 온라인으로 보고가, 보고 여기서 개표장에서 보고를 했는데 그게 제대로 전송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하는 그 자료가 개표 집계 상황표입니다.
네. 예.
그죠?
예, 맞아요.
그래서 예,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를 그 선관위가 제대로 홍보를 못하고 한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죠? 그래, 요번에 이제 이런 거를 바로 잡아서 이게 공직선거법에 들어가서 이게 전산 보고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일반 우리 사람, 사람 눈에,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출력해가지고 이 출력물하고 대조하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아까 입력한 사람이 잘못할 수도 있으니까 확인자가 별도로 해가지고 거기에 서명, 그 서명란도 만들고 해서, 그죠?
네, 아, 네, 맞아요.
서명, 예, 그게, 그래야 이게 선거 관리가 제대로 되는, 개표 관리가 제대로 되는 거죠.
네. 음. 저희가 지금 선생님이 말, 기자님이 말씀하시는 거 뭔지, 무슨 말씀이신지 충분히 이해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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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개선 의견에 적극 반영하도록 중앙선관위에다가 개선 의견 넣을게요.
네네네네. 예, 예. 그렇게, 저도 이제, <laughs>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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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법 개정해서, 예, 거기에 넣어라. 저희 개선 의견 넣을,
예, 이게, 이게, 이게 벌써 이게 논의가 벌써 이게 시, 제가 찾아보니까 이천십이 년 그 대선 때도 이게 문제가 됐었어요.
네, 네, 네,
이게. 이 개표집계 상황표가.
아, 네, 네,
예? 예. 그래가지고, 근데도 지금 아직까지 이게 지금 안 돼가지고, 제가 찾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음, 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저희가 이거, 예, 예, 저희가 개선 의견에 지- 적극적으로 제도 개선, 네, 반영되도록,
예, 그래, 이게, 예, 예. 맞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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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이제 보도 언론에서 이제 언론을 통해서 저도 이제 아, 이런 이게 왜 중요한지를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부각시켜 가지고 그런 기사를 또 이제 첨부하면은 이제 입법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더 되겠죠.
네, 음, 네, 음, 네,
기사, 그런 이런 기사들이, 그죠?
음, 네,
예, 그런 것 같고, 그럼 제가 하나요, 이제 이 개표 집계 상황표는 요렇게, 요런데, 그러면 우리 계장님께서 이제 보고석을 이제 계셨어요.
음, 네, 네,
그때 계셨으면은 이제 교육, 교육할 때는 이게 우리 상식적으로 우리 선관위 직원들은 개표 상황표 복사본을 이제 붙여라 이렇게 교육을 뭐 <laughs> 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게 했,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자, 그 처음 첫 출발부터 해가지고 이제 개표 집계 상황표를 붙였단 말이죠.
네, 음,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전국적으로 보니까 여기밖에 없어요. 개표 집계 상황표를 붙인 데가.
네, 네.
내가 다 확인했어요. 제가 전국적으로.
그 부분은 저희가 행정적으로 저희가 인정한 부분이고, 그것도 지금 저희가 소송에 들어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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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이건 알, 아는데, 그래서 이게 개표 상황표 사본을 이게 붙이는 것이 이게 뭐 상식적으로나 교육이나 뭘 통해 가지고 다 그렇게 하는데, 자, 첫 번째 이거를 그 사무원이, 개표 사무원이 이걸 준 거 아닙니까?
그 소송도 들어가 있고, 예, 예, 예,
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 동구는, 미추홀구는.
네, 네,
자, 그러면은 이게 처음에 이제 줄 때 그 개표 보고석에 있는 컴퓨터에 입력하시는 분이 이게 지금 사실은 다른 데 같은 <laughs> 경우에는 다 개표 집계 상황표는 출력도 안 한 데도 많아요. 많더라고요.
음,
거의 대부분이 출력도 안 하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사본만 주면 되는데 사본 그 복사기가 거의 있지 않습니까? 바로 보고서 전, 보통은 전에 있더라고요.
네,
보고서 그 컴퓨터 보고용 컴퓨터 하기 전에 그러니까 받아가지고 확정한 그 개표 상황표를 받아가지고 복사를 뭐 두 부를 해가지고 한 분은 이제 게시판에 붙여라고 주고 한 분은 팩스로 집어넣고 한, 아니 집어넣기 전에 아, 팩스로 집어넣거나 뭐, 뭐, 순서가 달라질 수 있지만은 어쨌든 개표 상황표를 가지고 이제 입력을 하는 거예요. 전산 입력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대조 확인한 후에 이제 이상이 없을 때 이제 전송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럴 때 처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출력을 해야 이게 나온단 말이에요.
네,
컴퓨터에서.
네, 네, 네,
그죠? 출력 버튼을 눌러야. 근데 여기까지 갈 필요 없는 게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복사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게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됐을까? 이게 지금 왜 그 참 황당한 거죠. 제 입장에서는.
음,
그죠? 그 무슨 과정이 뭐가 뭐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이게 복사해가지고 주면은 쉬운 거를 또 그렇게 교육까지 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게 개표 상황표가 아니라 개표 집계 상황표가 이게 이렇게 번거롭지 않습니까? 이게 입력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아 기자님 그냥 그러니까 일단은 저희 착오고요.
예, 예, 예. 예.
요거는 이제 더 이상 예, 예,
아니, 그거, 그거, 그 부분만, 착오는 알겠는데, 그거 이제, 그 부분이 어떻게 착오가 이렇게 생겼는지가 궁금한 거예요, 제가.
예.
그러니까 이게 착오가, 다른 데는 착오가 안 생겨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개표 상황표를 주면, 끝, 간단한 거를.
그러니까는 말씀 그대로 뭐 착오가 어떻게 생긴 착오가 아니라, 그러니까는 그러니까는 행정적 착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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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는 복, 그 사본을 복사해야 되는데 그 출력물을 복사해가지고 이거 갖다가 붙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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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게 다예요.
자, 자, 어, 아, 그 말씀을 우리 이회정 계장님께서 그 사무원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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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출력해가지고, 그, 그거를, 어, 그러니까 출력한다는 거는 뭐냐면 개표 집계 상표죠. 그거를 이제 게시판에 붙여라고 이렇게 이회정 계장님께서 말씀하셨나요?
예, 그랬을 거예요. 저도 잘, 그날 뭐 경황이 없어가지고 잘은 기억, 뚜렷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도 그랬을 것 같아요. 예, 뭐 그런 거, 그거 부- 갖다 붙인 거 보니까 제가 그렇게 지시를 했겠죠.
예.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자, 무슨, 이게, 그거는, 이게, 게, 그, 게시판에 붙이는 사람이 두세 명 된다고 지난번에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이분들도 교육을 받았단 말이에요. 개표 상황표 붙이는 거를.
음,
그 다음에 사무원 이, 이분도 교육, 교육받을 때는 그렇게 받았고. 근데 이거를, <laughs> 이거를 개표 집계 상황표하고, 이, 그러니까 복사 사본을 붙이라고 이렇게 한 건데, 어, 경황이 없더라도 출력해가지고 출력물은 개표 집계 상황표인데, 그러니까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네. 기자님, 네. <laughs> 네, 무슨 말씀인지 알아요.
이게 알고 싶은 게 그 부분이거든요. 예, 알고 싶은, 제가 알고 싶은 것이 바로 그 부분인데, 그 부분을 자꾸 이제, 그러니까, <laughs>
저희도 더 이상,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어요. 네. 다른, 다른, 다른 더 저기, 어, 이거는 지금 소송 진행 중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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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죠, 예. 그러니까 방금, 그러니까 방금 그, 부, 그 지점이 제가 알고 싶은 거예요. 바로 그 지점이. 이게 다, 예.
더 자세한 거는 저기, 요게 개표 업무 자체는 또 일개에서 담당이니까 저희 일계장님이랑 나중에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아니, 제가 또, 아니, 다른 데도 제가 그 개표 참, 제가 저도 참관했거든요. 요번에 사일오 총선 때, 용산 지역, 용, 용산에 신광여고에 가서 제가 다 봤어요.
아, 아, 네, 음,
그, 이제 보고서하고.
네,
그럼 거기 가, 거기 가면은, 거기, 여기, 거기 같은 경우는 선거 일 계장하고 이, 어, 일 개 주무관하고 이렇게 두 분이 번갈아 가시면서 아니면 혹은 같이 동선을 같이 해서 확인을 굉장히 어, 엄밀하게 하더라고요.
아,
예. 그리고, 그, <laughs> 그래서 그, 보는데 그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절차에 의해서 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거기는 개표 집계 상황표를 출력을 안 하더라고요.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 예?
아,
덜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출력을 할 필요가 없다면서.
음,
어?
음,
그리고 왜 개표 집계 상황표를 전산 입력, 아까 얘기한 대로 전산 입력하니까 모니터하고 그냥 단순하게 대조하고, 어?
음,
그냥 이제 개표 집계 상황표는 출력 안 하고 그냥 한 거거든요, 그게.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두 명, 세 명, 아니면 심지어는 사무국장까지 이렇게 가, 가끔씩 여기 와서 이제 보고 그렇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지금 이런 절차를 제가 영상에도 담았고 했는데, 이, 지금 이게 동구 미추홀구에서 이렇게 이게 그 부분, 그 지점이 이제 참 숙제인데, 아마 그 재판 과정에서도 그 부분이 굉장히 그 쟁점으로 떠오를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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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이게 굉장히, 그렇죠. 당연히 이게, 예? 이게 실수였는지 아니면은 이게, 아니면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우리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은 이게 너무나 상식적이에요.
네,
이게 개, <laughs> 개표 상황표 복사본을 붙이는 게 상식적인 건데, 이게 외부의 힘이 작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이런 제가 생각도 이제, 네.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네, 우리 이제 지금 직원들은 제대로 하려고 했는데 외부에서 뭐 이런 생각도 이제 예, 예,
네, 아, 근데, 근데 집계 상황표나 개표 상황표나 이게 뭐 수치가 틀리다면은 이게 큰 문제가 되지만 그게 그 숫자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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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네, 그 뭐, 다, 마찬가지.
아, 선생님, 그 기사님도 아시,
그래서 개표 상황표를 그대로 해가지고 전, 전산 입력하고 그걸 출력하기 때문에 같아요.
예, 예, 예. 그쵸. 예, 같아요.
그러나 저 지금 그쪽에서 남영희 측에서 얘기하는 거는, 응? 이게 법적으로 개표 상황표를 하고 개표 집계 상황표가 그쪽에서는 아마 그 주장을 할 겁니다. 예?
음,
법에 개표 상황표를 어, 그 게시하게끔 돼 있는데 왜 개표 집계 상황표를 했느냐, 그, 그 부분이고, 아까 쟁점 사항이 아마 그러니까 아까 계장님이 아까 지시했다 뭐 이런 얘기가 이게 진실인지 아닌지 이 공방전이 될 것 같아요.
음, 예, 네,
지금 보면은 그거 아마 <laughs>
네. 나중에 결과, 결과를 한번 지켜봐 주세요. 기자님도. <laughs> 그럼.
예, 아니 우리 재판도 보지만은 우리 우리 언론은 뭐 여러 가지 좀 취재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이제 그 뭐 쟁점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표 집계 상황표가 뭔데 뭐라는 거, 그다음에 이제 이게 개표 절차에 있어서 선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금까지 개표 집계 하는데 우리 개표 그 시스템은 완벽해가지고 거의 완벽해가지고 이게 몇 번을 재확인하고 확인하고 해가지고 오류가 없다라고 이제 계속 주장해 왔거든요.
예, 예, 예.
중앙선관위에서.
네.
예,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게 지금 이렇게 된 거고, 그다음에 자 그러면은 개표 상황표하고 개표 집계 상황표 내용은 같지만은 이게 지금 그 이 전 이게 중요한 게 이제 전산 입력이 또 그 안에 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전산 입력 개표 집계 상황표 출력하려고 하는 것은 이유가 전산 <laughs> 전산 보고인데, 예, 예, 예.
저기, <laughs> 기자님, 죄송한데, 죄송한데 저희가 지금 소송 업무 때문에 지금 조금 너무 바빠가지고 길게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예, 예. 아무튼 그 준비 잘 하시고요.
내일 모레 저희 선거 일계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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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선거 일계장님이 이제 예, 아까
예, 예, 예. 나오시면 다시 한번 그때 말씀해 보세요.
예, 선거 일계장님은 모르셔가지고 이 계장님이 막 담당하셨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내일 모레 나오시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 잘 알고 계시니까 내일 모레 출근하시거든요.
아, 예.
네, 다시 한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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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고, 고생 많습니다. 아무튼 그, 그 어, 투명하게 이렇게 그 뭐야, 그 미추홀구에서 잘해서 그 한 대로 뭐 얘기를 하면 뭐 잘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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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 아무튼 한 점 의혹 없이 저는 기자된 입장에서 의혹 없이 이번에 그 소송이 제대로 밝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다음에 또 전화 드릴 일이 있으면 좀 전화 좀 잘 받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네, 네.
예, 감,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